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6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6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구약의 역사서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을 보면 크게 두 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축은 왕들이고 다른 한 축은 선지자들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왕들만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이방 나라들과는 달리 왕이 통치하는 왕정 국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는 신정 국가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이스라엘 국가를 세우셨지만 모세를 왕으로 세우지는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나라의 강대함이 이 왕 제도에 있다고 생각하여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들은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사무엘상 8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왕 제도에 대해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백성들의 요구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왕을 허락하십니다. 이렇게 시작된 이스라엘의 왕 제도는 왕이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견제하고 가르치는 또 하나의 제도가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왕은 이방적인 제도이므로 이방의 영향을 받기가 쉬웠습니다. 그들은 이방신에 빠지기 쉬웠고 하나님의 율법에서 떠나기 쉬웠습니다. 이것을 바로잡는 사람들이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왕 제도를 도입하여 왕정을 시작하게 한 사무엘 외에 역사서에서 가장 많이 기록되는 선지자는 엘리야와 엘리사입니다.
엘리사와 엘리사는 국가적으로 만연한 바알 숭배와 싸우면서 활동했습니다. 특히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싸운 이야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잘 드러나게 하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엘리야가 승천한 후에 그의 뒤를 이은 엘리사도 그 사역에서 이적의 이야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제자들이나 수넴 여인이나 나병 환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왕과 아람 왕, 또 이스라엘과 아람의 신하들을 통해서 바알이 아닌 여호와께서 참신, 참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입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싸울 때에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이 아람 군대의 매복에 빠지지 않도록 이스라엘 왕에게 계속 아람의 매복 장소에 대해 알려주면서 여러 번 도움을 줍니다. 아람 왕은 작전이 매번 빗나가자 마음이 불안해져서 아람 내부에 이스라엘 왕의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니냐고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신하 중 하나는 엘리사 선지자가 왕궁의 침실에서 하는 말이라도 들을 수 있다고 전하자 아람 왕은 계속적인 작전의 실패가 엘리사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그를 잡아오라고 명령합니다. 이때 엘리사는 도단성에 있었는데 사람들이 엘리사가 있는 곳을 아람 왕에게 말해주자 아람 왕은 말과 병거와 중무장한 군사를 보내서 성을 포위하게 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난 사환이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 떨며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그러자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우리를 지켜주는 군대가 그들보다 더 많으니 두려워 말라고 말합니다. 도단성을 둘러싼 수많은 아람 군대 앞에서 사환은 두려워 떨었지만 엘리사는 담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 사환은 하나님의 군대를 보지 못했지만 엘리사는 하나님의 군대를 분명히 보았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엘리사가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사환인 그 청년의 눈을 열어주셔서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싼 것을 보게 됩니다. 불말과 불병거는 하나님의 군대를 의미하는데 대개 여호와께서 현현하실 때 이 병거와 말과 불이 언급됩니다.
영의 눈이 닫혀있는 세상에 드러나는 현상만 보는 사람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으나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영적 현상을 보는 사람은 어떤 난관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것을 보지 못하는 자는 두려움에 빠지지만 보는 자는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의 눈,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그 능력을 보는 자는 벗어나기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이 아람의 큰 군대와 같은 어떤 어려운 환난 앞에서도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함께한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육의 눈으로는 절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사환도 육의 눈이 있었지만 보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영의 눈, 곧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영의 눈, 믿음의 눈이 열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비결이 있습니다. 17절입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사환에게 저절로 불말과 불병거가 보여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도가 있었습니다. 저절로 눈이 떠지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구하고 기도를 통해 얻게 되는 영의 눈, 믿음의 눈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육의 눈으로만 살아간다면 우리는 항상 보이는 세상 것으로 인해서 두려워하며 움츠러들고 그 속에서 허우적대며 헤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영의 눈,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기쁘고 확신에 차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불말과 불병거로 엘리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것을 영의 눈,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은 이 세상의 것들로 인해 두려워 떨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보다도 더 강하시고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늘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보기 때문입니다. 믿고 바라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영의 눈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하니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주실 줄로 믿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의 눈, 믿음의 눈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날마다 승리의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인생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사의 기도로 말미암아 엘리사를 체포하러 온 아람 군대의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리하여 엘리사가 그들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엘리사의 인도로 엉뚱한 곳으로 가고 맙니다. 엘리사는 자신을 잡으러 온 아람 군사들을 사마리아로 데리고 갑니다. 사마리아는 도단으로부터 19km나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눈이 어둡게 된 것은 정신을 현혹시켜 혼란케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아람 군대는 눈으로 볼 수는 있으되 정신이 현혹되어 사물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며 방황하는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잡으러 온 자가 오히려 잡혀 끌려가는 우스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와 같이 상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이 일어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기도를 들어주셨기 때문입니다. 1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그리고 20절에 엘리사가 또다시 기도합니다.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엘리야의 기도로 인해 아람 군대가 정신을 차린 후 자신들이 적진 한가운데인 사마리아 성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신없이 헤매이다가 자신들이 잡고자 한 엘리사의 인도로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은 속아서 사마리아로 끌려온 아람 군사들을 치려 하였지만 엘리사의 권고로 모두 무사히 풀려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고 이후에 다시는 아람 군사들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됩니다. 수많은 아람 군사들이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바보처럼 적국의 도성으로 끌려가는 것 다시 엘리사에 의해 목숨을 구원받아 잘 대접받고 고향으로 돌아간 일은 엘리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불말과 불병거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엘리사를 보호하여 아람 군대를 사마리아로 끌고 가게 하고 또 엘리사와 사마리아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람이 섬기는 바알보다 더욱더 뛰어난 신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이적을 행한 엘리사에게 압도당하기보다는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위대하시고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모두 보고 계십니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 없고 도와주는 사람 없고 위기가 닥쳐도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을 겪을 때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낙심 대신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엘리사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건지시고 도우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의 눈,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담대하게 승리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도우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현실과 현상만을 바라보고 두려워하는 우리의 육의 눈이 영의 눈, 믿음의 눈으로 열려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권세와 능력으로 행사하시는 영적인 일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위기와 고난, 역경 등 삶의 갖가지 문제가 찾아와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낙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지역 가운데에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과 환난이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모든 젊은이들의 생명을 귀히 여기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사 아버지 미얀마 땅에 속히 평화가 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섬기시는 김문경 목사님, 범한균 선교사님, 또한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 가운데에 함께하셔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늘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담대하게 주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의 상황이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사, 하나님 역사하사 코로나19가 속히 물러가고 속히 잠잠해져서 다시금 일상이 회복되어지고 주님을 예배하는 모습, 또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일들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